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차 3교시를 강의할 이순배 교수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사회복지 행정의 전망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회복지 행정은요, 사회복지 서비스를 제공하는 조직을 중심으로 복지정책과 복지 서비스를 연결해주는 가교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사회복지 행정은요, 때로는 복지정책 수립과 집행에 영향을 미칠 뿐만 아니라 사회복지 서비스 제공 방식과 그 질을 결정하고 있으므로 사회복지 행정가는 사회복지 조직의 활동에 대한 총체적 책임을 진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회복지 행정이 변화하는 환경에 어떻게 대처하고 그리고 장래의 환경 변화를 예측하면서 적절히 대응하는가 하는 것은 행정 자체의 발전은 물론이거니와 전체 사회복지의 발전과 서비스 이용자의 삶의 질 향상에도 지대한 영향을 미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회복지에 있어서 행정의 책임을 막중하다고 할 것이고요. 사회복지의 목표 달성과 주민의 삶의 질 향상에 중대한 책임이 있는 사회복지 행정이 그를 둘러싸고 있는 환경 변화에 어떻게 대처해야 할 것인가를 전망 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국내 사회복지 행정의 환경 변화는 책임성, 투명성이라는 것은 사회복지 시설 평가를 얘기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효율성, 효과성은 경쟁 조직의 증가, 사회복지 시설 프로그램의 평가, 전문성, 창의성은 사회복지사 1급 국가고시 우수 프로그램 공모, 통합성, 연계성은 사회복지사무소, 지역사회복지협의체, 참여성, 지역성은 시설 설치의 신고제, 프로그램의 특성화, 서비스 질 중심, 고객 만족, 고객 감동을 준다고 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회복지 행정 변화, 환경의 변화에서 우리가 필드라는 학자는요, 1996년도에요. 인간 봉사 조직은 합법성, 클라이언트 서비스 기술, 자원들과 같은 환경에 높게 의존하고 있으므로 환경의 변화는 사회복지 서비스와 그들의 관리에 있어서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보고 변화하는 복지 환경으로 5가지를 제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합법성, 클라이언트 서비스 기술, 자원과 같은 환경에 높게 의존하고 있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로는 복지국가의 쇠퇴와 불평등의 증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지국가의 쇠퇴는요, 복지국가의 부담 비용을 결정짓는 인구 세대의 증가와 같은 인구 통계학적 변화와 결부돼서 경쟁 성장률의 저조와 국제경쟁과 같은 경제적 압력에 의해서 가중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복지국가는요, 사회적 여론을 위협할 우려가 있는 사회적 불평등의 증가로 인해 위태롭게 되고 이러한 몇 가지 함축된 의미를 이제 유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정부가 관리하는 기금에 대한 믿음은 불확실할 것이며 일시적인 기증자의 기금에 의한 의존성이 증가할 것이다. 두 번째는 정부의 원칙에 의존하고 있는 여러 가지 정책들은 원조가 필요한 클라이언트와 그렇지 않은 클라이언트를 구별해야 하고, 세 번째는 서비스를 가진 자와 못 가진 자들을 더 분명하게 양분화되고 있고, 재산이 있는 클라이언트들은 그들에게 공급되는 질 높은 서비스를 찾아낼 수 있는 반면에 가난한 클라이언트들은 그들에게 주어지는 질 낮은 서비스조차 접근하기가 어렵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사회복지 서비스의 민영화와 상업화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지국가로서의 쇠퇴는 사회복지 서비스의 민영화, 상업화 결과를 초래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적 서비스에서 자원봉사나 영리 서비스 제공자들에게도 계약이 이루어지는 추세뿐만 아니라 서비스의 지방 분권화로 인해서 조직 혁신, 자조집단이나 지역사회 풀뿌리 조직 등의 새로운 조직 형태를 추구하는 방향으로 옮겨갈 것이고, 정부 지원의 축소가 수반되고 기관의 정책은 필요로 하는 재원을 증대시키기 위해서 서비스를 파는 상업화를 강요당하게 될 것이고, 사회복지 서비스의 민영화는 지역 주민과 복지 프로그램의 관계를 바꿔놓을 것이고, 필요로 하는 서비스에 대한 책임의식도 국가에서 지역 주민으로 바뀌게 되어 지역 주민의 자원을 동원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 변화하는 인간의 욕구라는 것은 경제와 기술의 변화는 인간 봉사 조직이 직면하는 욕구의 유형과 본질에도 영향을 미칠 것이다. 그래서 중요한 두 가지 논점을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다라는 거죠. 그래서 첫째, 기술의 발전이라는 것은 특히 의술이라는 것은 인간의 수명을 연장시키고 훨씬 심각한 무능력 상태에서도 생존이 가능하게 하고, 서비스는 클라이언트의 각기 다른 욕구와 서비스 질의 향상에 대한 욕구에 부응할 수 있는 서비스를 증대시켜야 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제조업 중심의 경제에서 지식과 서비스 중심의 경제로 변화, 경제의 재구조화는 새로운 경제 구조로부터 소외되고 있는 계층이 형성되고 있고 커다란 경제적 궁핍과 빈곤을 경험하게 되고 새로운 경제 구조에 융화할 수 있는 기술이 부족하여 적당한 임금을 벌어들일 수가 없기 때문이고, 교육과 훈련에서 한계에 놓여 있는 젊은 세대는 남성이든 여성이든 위험에 처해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음은 이제 네 번째, 민족의 다양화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간 봉사 조직도 그 조직을 이끌어 나갈 직원만큼이나 그들의 클라이언트 인구 내에서 상당한 인구 통계학적 변화를 겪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난 10년간 비유럽 국가로부터의 갑작스러운 이민 증대를 통해서 21세기의 인구는 문화적으로 만족적으로 다양해짐을 볼 수가 있고요.
사회복지 서비스와도 밀접한 관련이 있는데요. 기존의 사회복지 서비스가 종종 가치나 규범, 클라이언트의 기대 등과 충돌하게 되는 것이고, 이러한 경향은 사회복지 서비스 정책의 바탕이 되는 민족, 문화적 측면의 재정립을 필요로 한다라는 것입니다. 다음은 다섯 번째 정보 혁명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간 봉사 조직은 정보기술의 변화에 재빨리 대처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조직들은 그들의 정보를 모으고 관리하고 보급하는 방법에 있어서 적극적으로 대처해 나가야 할 것이고, 인간 봉사 조직은 또 다른 사회복지 서비스 정보 시스템과 연합해서 클라이언트와 서비스에 대한 보다 많은 정보들을 모으고 처리하며 산출하게 되는 막대한 변화를 겪게 되고, 사회복지 서비스 정보의 발달은 빅데이터와 인공지능 기술과 AI의 인공지능과 기술과 결합해서 많은 이들에게 복지 서비스에 더욱 쉽고 통합적으로 접근할 수 있게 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민간 부분 사회복지 조직의 변화에서 민간 부분 사회복지 조직의 변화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시설복지에서 지역복지로 전환하여 지역사회 자원을 활용하기 위한 노력이 증가하게 될 것이다. 두 번째는 공급자 중심에서 클라이언트 중심으로 전환하고 소비자 주권, consumer sovereignty에 대한 인식이 높아지고 있다. 욕구 need는 충족을 위한 복지에서 수요 demand 충족을 위한 복지 제공이라는 관점이고, 네 번째는 사회복지 조직의 개방화와 투명 운영에 대한 사회의 요구를 수용하고자 노력하고, 다섯 번째는 원조 중심에서 자립 중심으로서의 전환이 강조되고 있고, 다양한 사회 문제 및 클라이언트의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한 창의적인 프로그램 개발의 노력이 증가하고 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사회복지 서비스 분야에서의 민영화와 경쟁성 강화 노력이 증가되고 있고, 일곱 번째는 사회복지 조직의 운영에 있어서 기업 경영적 관리기법의 도입, 마케팅의 활성화, 품질 관리의 강화, 산출에 대한 강조 등 시장의 경쟁적 구조에 적합한 조직 운영이 모색되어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음은 사회복지 행정의 전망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회복지 행정을 둘러싼 환경의 변화는 공공 및 민간 사회복지 조직들에게 과거와는 다른 새로운 방식의 효율적이고 효과적인 조직 운영을 요청하고 있으며, 아울러 사회복지 조직이나 서비스도 이러한 환경 변화에 적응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패러다임에 입각한 기관관리와 서비스 제공이 요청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엠도 사회복지 조직에서의 최근 경향은 시장 경제를 지향하는 비중이 높아지고 있고 경쟁적인 관계가 점진적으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게 된다고 지적하면서 마케팅 접근 방법, 전략적인 계획 및 종합적인 질관리, 그래서 TQM을 사회복지 조직이 도입할 것을 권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사회복지 조직들은 한정된 재원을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서비스의 우선순위를 조정하거나 생산성이 낮은 프로그램의 조정, 사용자 부담 등 효율화를 위한 다각적인 방안을 고민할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마틴이라는 학자는요, 2002년도에 사회복지 행정의 중요한 경향과 한국 사회복지학계의 사회복지 재설계 방향을 참고로 해서 6가지로 서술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경쟁행위의 강화와 민영화의 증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통적으로 공공사회복지기관, 민간 사회복지시설 및 비영리 조직 등의 관계는 상호 협조적 보완적 관계였지만 앞으로는 기금 내 모집, 프로그램, 이용 관계는 사용 협조적 보완적 관계였지만 앞으로는 기금 모집, 프로그램, 이용자 유치 등에서 경쟁적이 될 것이고 신자유주의 기조 위에서 보수적이고 정부의 개입이 최소화될 가능성이 지배적이기 때문에 계약, 보조금, 이용권, 공동생산, 자원봉사자의 적극 활용 등 민영화의 방향을 견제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재구조화의 요청과 마케팅의 활성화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쟁이 보다 심화되면서 민영화가 지속적으로 진행되는 동시에 정보기술이 획기적으로 발전하게 되면은 사회복지 조직의 적절한 재구조화는 필수적인 것이 될 것이고 전통적인 사회계획이나 욕구 사정 같은 방법은 더 이상 통용될 수 없고 클라이언트와 자원 제공처의 관심을 유발할 수 있는 프로그램의 개발과 포장, 그들의 입맛에 맞는 서비스의 제공이 더욱 중요한 관심사가 될 것이라는 거죠. 세 번째, 기업가적 경영 및 질적 관리의 중시는 사회복지 제도의 분권화, 민영화가 촉진될수록 중앙정부와 지방자치단체의 기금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타 기관의 프로그램과는 차별화되거나 특정 지역사회의 고유한 프로그램 개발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다 새롭고 창조적인 것을 지향하는 기업가적 경영이 더욱 요구되고 과거에는 사회복지사가 서비스의 질을 결정하는 접근 방법이 사용되어 왔다면 장래에는 서비스 이용자 및 고객이 서비스의 질을 결정하는 품질관리 접근법이 요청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네 번째, 성과에 대한 강조와 전략적 기획의 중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회복지 행정은요, 과정보다는 그 결과 성과를 중시하게 되고 성과를 높일 수 있는 가업의 할당과 성과를 측정하는 데 많은 노력이 필요하고 전통적 사회복지 행정에서도 이루어진 부분이지만은 앞으로는 기관과 프로그램의 존폐가 성과 측정의 결과에 좌우된다는 것이고, 사회복지 행정은 변화하는 환경과 조직이 처한 상황을 체계적으로 분석해서 외부 환경이나 조직 상황이 서비스 이용자, 프로그램, 기관 등에 미칠 영향을 면밀히 분석해서 적응할 것은 적응하고 피할 것은 피하며 관리할 것은 관리하는 등의 전략적인 대처가 요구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다음은 옹호, advocacy 강조와 클라이언트에 대한 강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사회복지와 노인 외의 다른 집단, 아동, 정신질환자, 장애인과 같은 상처받기 쉬운 인구에 대한 공격적 옹호는 앞으로는 특히 중요해질 것이고, 과거 사회복지 행정가들은 기관의 욕구와 프로그램에 대해 지나치게 강조해왔고, 최근 사회복지 행정의 참된 핵심은 클라이언트와 기급에 대한 강조, 서비스 수행활동의 계측 가능성, 품질관리, 마케팅, 전략적 기획, 옹호에 대한 강조를 통해서 클라이언트를 올바른 자리, 적응, 문제 해결, 자립, 자활 등을 되돌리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는요, 인공지능을 통한 복지행정의 재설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4차 산업혁명으로 인해서 기술의 변화의 주기가 매우 짧아지고 사회 변화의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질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급속한 변화에 적응하면서 무엇보다 복지행정은 한층 유연해져야 하고 현행 사회복지 관련 부서를 소수로 통폐하고자 하는 압력이 커질 것이고, 단일 부서 내의 하위 업무 단위는 필요하고 수시로 개폐가 가능하도록 개혁되어야 하고, 발달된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사회보험 급여율과 기여율을 매번 법 개정을 통해 조정할 필요도 없어지고 관련법의 자동조절 장치로 붙박이로 내장될 수 있고, 사례관리와 같은 서비스 패키지 설계도 빅데이터와 인공지능의 도움으로 다양한 경우의 수를 조합하여 관리할 수도 있게 됐고, 빈곤 감소를 위한 현물과 현금 급여의 결합이 더 수월해지고, 인공지능에 기반한 가상현실 실습과 같은 스마트 교육의 활용으로 실제보다 더 다양한 장면에서의 교육을 할 수 있으며, 만성적인 실습기관 및 슈퍼바이저 부족 상태도 경험하지 않을 것이고, 물론 비용 절감을 하면서 충실도 높은 교육을 할 수 있을 것이고, 이를 위해서 현금과 현물, 서비스 제공뿐만 아니라 유료와 무료 복지, 강의실 복지교육과 실습교육, 사회사업, 지식과 기술 등이 포괄적으로 결합할 수 있는 유연한 복지행정 설계 프로그램을 개발하기 위한 노력이 더욱 빨라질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크세르는 창조경제연구회는 4차 산업혁명과 스마트 복지 4.0이라는 주제로 2018년 6월에 26일에 제48자 공개 포럼을 개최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포럼에서 사회 안정망, 또 일자리 안정망, 혁신의 안정망의 3대 안정망의 4차 산업혁명의 기술을 활용한 복지 4.0, 네, smart transform이 제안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첫 번째로 이제 뭐다? 경쟁행위의 강화와 민영화의 증대라는 것은 공공사회복지기관과 민간사회복지시설비 비영리 조직이다. 그래서 상호 협조 관계와 보완적 관계가 중요하다. 그래서 기금 모집이라든가 프로그램, 이용자 유치 등의 경쟁이 있을 것이고, 신자유주의 기조에서 정부의 개입 최소화, 계약, 보조금 이용권, 공동생산, 자원봉사자의 적극 활용 등 민영화 방향을 견지할 것이다. 두 번째, 이제 재구조화의 요청과 마케팅의 활성화라는 것은 경쟁 심화와 지속적인 민영화와 정보기술의 획기적 발전과 사회복지 조직의 재구조화, 그래서 전통적인 사회계획이나 욕구 사정 같은 방법은 더 이상 통용될 수 없고 클라이언트와 자원 제공처의 관심을 유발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개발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 기업가적 경영 및 질적 관리의 중심은 사회복지제도 분권화와 민영화 촉진, 기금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타 기관의 프로그램과는 차별화, 특정 지역사회의 고유한 프로그램 개발, 새롭고 창조적인 것을 지향하는 기업가적 경영이 더욱 요구되고, 장래에는 서비스 이용자 및 고객이 서비스의 질을 결정하는 품질관리 접근법이 요청이 되고, 네 번째, 성과에 대한 강조와 전략적 기획의 중심은 과정보다는 결과와 성과를 중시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성과를 높일 수 있는 과업의 할당과 성과를 측정하는 데 많은 노력이 필요하고, 변화하는 환경과 조직이 처한 상황을 체계적으로 분석해서 외부 환경, 조직 상황이 서비스 이용자, 프로그램, 기관 등에 미칠 영향을 면밀히 분석해서 전략적인 대처가 요구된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옹호, advocacy 강조와 클라이언트에 대한 강조는 사회복지와 노인 외의 다른 집단, 그래서 아동, 정신질환자, 장애인과 같은 상처받기 쉬운 인구에 대한 공격적 옹호는 앞으로도 특히 중요하고, 과거에 기관과 욕구와 프로그램에 대해서는 지나치게 강조가 될 것이다. 그래서 장래에는 클라이언트와 기금에 대한 강조, 서비스 수행활동의 계측 가능성, 품질관리, 마케팅, 전략적 기획, 옹호에 대한 강조, 클라이언트를 올바른 자리, 적응, 문제 해결 자립, 자활 등으로 되돌리는 것이다.
여섯 번째요. 인공지능을 통한 복지행정의 재설계라는 것은요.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사회보험 급여율과 기여율을 매번 법 개정을 통해서 조정할 필요도 없어지고 관련법의 자동 조절 장치로 붙박이로 내정되고 사례관리와 같은 서비스 패키지 설계도 빅데이터와 인공지능의 도움으로 다양한 경우의 수를 조합하여 관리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빈곤 감소를 위한 현물과 현금급여의 결합이 더 수월해질 것이라는 거죠. 또한 인공지능에 기반한 가상현실과 실습실과 같은 스마트 교육의 활용으로 실제보다 더 다양한 장면에서의 교육, 만성적인 실습 기간 및 서비스에 우리가 어때야 돼요? 우리가 이제 그 서비스에 더 충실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실습 기간 및 슈퍼바이저의 부족 상태에서 경험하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물론 비용 절감을 하면서 충실도도 높은 교육으로 이어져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회복지행정의 전망을 다시 한번 요약 정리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교재 398페이지를 보게 되면 우리가 이제 크세론이라는 학자가 4차 산업혁명과 스마트 복지 4.0이라는 주제로 2018년 6월 26일에 제48차 공개 포럼을 개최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다? 3대 안전망 플러스 4차 혁명 기술은 선순환 스마트 복지 4.0, 4.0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성장과 복지로 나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속 가능한 성장, 그래서 혁신 형장은 성과 가치를 나타내고요. 그래서 이것은 국민 세금, 국민 부담으로 일자리 전망에서 순환 영역에서 혁신의 영역의 경제가 되고, 이것은 또 국가와 재원에서 지속한 복지는 사회 안전망에서 이것은 어때요? 순환이 돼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혁신 안정망이라는 것은 노동 유연성, 규제개혁, 실패 자원, 그리고 일자리 안전망이라는 것은 재교육 체계, 매칭, 플랫폼, 유연적인 근무, 유연성의 근무가 되고요. 사회 안전망이라는 것은 최저 생활 보장과 인공지능 효율화, 블록체인 투명화가 돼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뭐다? 순환적으로 되어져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복지 4.0 smart transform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파이낸셜 뉴스에서 2018년 6월 26일 크세론이라는 창조경제연구회에서 4차 산업혁명과 스마트 복지 포럼 개최에서 나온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스마트 복지가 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I 인공지능에 기반해 스마트 복지 시스템을 구축하고 사회적 약자가 겪는 일상의 어려움을 해결하는 돌보미 로봇, 지능형 치매관리 등을 통해서 복지 사각지대 제거 및 차세대 복지 산업의 동반 성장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노인 장애인은요, 노인 장애인의 간병, 간호와 신체활동을 지원하는 지능형 로봇 개발, 보급으로 간병 부담 완화 및 노동력 손실 방지 지원과 치매는 사회적 부담이 큰 치매 극복을 위해서 원인 규명, 예방, 조기 진단, 치료, 돌봄 등에 걸친 체계적이고 종합적인 치매 보조, 생활보조, 기술 혁신 지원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장애 아동이라는 것은요, 장애 아동과 가족의 일상생활 보조 지원을 통해서 로봇, 기술 등을 활용한 통합 케어 서비스 개발을 통해서 확산되어지는 것이고요. 취약계층 복지라는 것은요, 빅데이터 분석을 활용해서 사회 취약계층을 발굴하고 지원하는 찾아주는 복지 서비스로 복지 사각지대를 해소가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지 분야에서는 노인장애인 지원 로봇 개발은 간병간호, 신체활동 지원, 돌보미 로봇, 신체활동 지원 로봇, 노인치매 생활보조 기술혁신은 예측, 조기진단, 치료, 돌봄, 치매 예측 정확도 18% 개선, 그래서 95%로 2020년대에는 증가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찾아주는 복지 서비스 확대는요, 빅데이터 기반으로 사회 취약계층 상시 발굴을 해서 2017년도에는 연 4회였었는데 이것이 이제 상시 발굴로 2020년도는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예. 이 시간에는요, 사회복지 시설 평가, 프로그램 평가, 그리고 사회복지 행정의 전망에 대해서 여러분과 제가 함께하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여러분, 김춘수의 꽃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여러분, 코로나19로 인해서 비대면으로 수업하시느냐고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한 학기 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예, 사회복지행정론 모든 수업, 한 학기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것은 언제든지 질문을 통해서 내 것으로 알아가는 소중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어떻게 했어요?